할렐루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십일 절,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십팔 년을 광야 생활하면서 드디어 가나안 땅이 보이는 요단강 동편 모압 평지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은 모압 평지에 있는 미디안 지역의 부족들을 삼 개월 만에 모두 진멸해 주셨습니다. 이들은 우상을 섬긴 나라로서 일전에 이방 여인들이 이스라엘 남자들과 음행을 하여 이스라엘의 역병이 돌게 하고 그 여자들과 동침한 남자들을 모두 죽게 함으로 전염병을 멈출 수 있게 한 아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다시 미디안 이방 여인들에게 유혹을 받을까 하여 전쟁을 일으키게 하고 이스라엘을 지키는 역사를 또 한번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참으로 요단강 하나만 건너면 약속의 땅 가나안성에 입성할 수 있는 곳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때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때로부터 약 오백 년 가까이 세월이 흘렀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 미션을 또 주셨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여리고성을 뭐, 어, 무너뜨리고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그들과 전쟁을 치르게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여자들과 아이들까지 모두 죽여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볼 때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지 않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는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영적 역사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가나안 성 안에 살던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몰아내고 신상을 부수는, 즉 가나안의 잡신을 모두 몰아내는 이 작업은 그냥 전쟁이 아닙니다. 영적, 육적으로 모두 극렬하게 싸워서 이겨야 하므로 어떤 전쟁보다 더 치열한 전쟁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범죄한 모든 인류는 하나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대상이라는 것을 일전에도 노아 홍수라든지 소돔과 고모라 멸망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당시에 가나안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우상숭배, 음란 문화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잔인한 하나님이 아니라 공의로우신 하나님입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사랑하는 백성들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으로 입성할 때에 그들이 섬기는 우상과 잡신, 하나님의 제일 계명을 어긴 민족들을 용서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선택할 수 없기 때문에 어린아이와 여자들까지도 혹시 그들과 섞어서 살면서 다시 우상과 잡신을 섬기는 문화를 닮아갈까 봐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부터 깨끗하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리를 거역하며 하나님의 뜻을 반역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공의로움은 용서가 아니고 멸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는 족속들에게서 오염되지 않게 온전하게 지키시려는 사랑이었습니다. 예. 이것을 잔인하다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사랑에 대해서 무지한 영혼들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류들에게는 앞으로도 그때 구약 때뿐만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의 공의로운 최후의 심판이 있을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 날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날, 사랑의 하나님, 공의로운 하나님에 의해 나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가나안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마지막 미션까지 받았는데 그들 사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열두 지파 중에 장자 지파인 르우벤 지파과 그리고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반 정도가 예, 요단강 앞 딱 와서 보니까 그 요단강은 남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동쪽에는 모압 평지이고 서쪽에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러니까 동쪽에 딱 와서 미디안을 다 징벌하고 보니까 너무 넓은 거예요. 요단강이 지금은 아주 실개천처럼 보잘것없지만 그때는 갈릴리 호수에서 하루에 육십오만 톤의 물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 많은 물로 그 초지를 푸르게 만드는 아주 대단한 강이었다고 합니다. 그곳에 안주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하였습니다. 그 평지가 얼마나 넓은지 지형상으로 최고 넓은 곳은 십 킬로미터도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한 가나안 땅에 갈 필요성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마침내 그들의 지도자 모세에게 요단을 건너가지 않게 여기서 살게 해달라고, 우리는 여기서 목축하면서 우리는 목색, 어, 짐승이 많다, 목축할 동물들이 많다, 가족도 많다, 그러니까 여기서 살게 해달라고 요구를 하였습니다. 더 이상의 조건도 필요 없고 우리는 가나안에 안 들어가도 되고 여기 있겠다는 말이죠. 모세는 굉장히 격분, 격분을 하였습니다. 그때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사십 일 동안 정탐하고 온 정탐꾼을 보냈을 때 여호수아와 갈렙 빼고 열 명은 아주 백성들을 낙심시키는 믿음 없는 가짜 뉴스를 말했습니다. 예. 그때에 사람들이 낙심하게 되고, 예. 그들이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것이 낫겠다 하는 말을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온전히 여호와를 따르지 않는다고 벌을 내리셨습니다. 자, 민수기 삼십이 장 십 절 말씀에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자들이 이십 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예. 자, 이들의 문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 따르지 않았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은 크게 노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출애굽 일 세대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었는데 너희가 이것을 기억해야 된다. 그런데 또 한 번 이렇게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하나님이 허락한 가나안 땅을 거부하는 것, 이거 크게 여호와의 노를 더하는 것이다. 이제 너희가 이렇게 나오면 아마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 이 백성을 버릴 것이다. 멸망시키려고 하느냐 하면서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보라, 너희는 너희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라. 이스라엘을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십오 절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광야에 버리시리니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렇습니다. 이때 이 모세가 아주 격분할 때에 요단강을 건너가기 싫었던 이 두 지파는 그것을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뉘우쳤습니다. 하지만 모세를 설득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도 싸우러 가겠습니다. 열심히 끝까지 함께 싸우겠습니다 하고 약속을 했습니다. 자, 민수기 삼십이 장에 기록된 이스라엘 민족, 그 중에 르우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지파의 반, 예. 이 사람들의 예, 행동과 생각을 성경되게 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사건을 통하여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발 보는 것이 다가 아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야 한다고. 예. 보암직한 것에 현혹되면 죄악을 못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뜻을 망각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추구했다가 신세 망친 사람들 성경에 여럿이 있습니다. 몇 사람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 인류의 조상 하와입니다. 하와가 제일 처음 뱀의 뜻을 따라서 선악과를 따먹을 때 정말로 눈에 보기 좋았다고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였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하와가 차라리 시각장애인이었으면 좋을 뻔했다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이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구 장 사십칠 절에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이 말씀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와가 보는 눈 때문에 지은 죄는 그 후손들 천대 만대 영원히 에덴을 잃어버리게 하는 비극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롯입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에게 어느 쪽이든지 너가 선택해라 했을 때에 롯은 예, 정말 여호와의 동산 같았고 애굽에 살 때에 보던 그 평야 애굽 땅과 같았다고 하면서 소돔을 택했습니다. 예. 자, 그 땅에 하나님 앞에서 죄악이 가득한 땅이었다는 것을, 그 죄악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즉 보기 좋은 것만 선택했을 뿐 그 땅의 죄는 살피지 못했던 결과가 어땠습니까? 그는 결국 아내가 사해 바다에 소금 기둥이 되는 것을 보아야 했고, 자기는 모든 재산 불태우고 겨우 목숨만 구해서 도망쳐 나오는 말로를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척박한 땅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최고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보기에 좋았던 것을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었고 그 믿음으로 예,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오늘 신명기 삼십이 장의 르우벤 지파의 선택도 마찬가지입니다. 르우벤은 야곱의 장자입니다. 장자이면서도 에서가 예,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한 것처럼 예, 르우벤 역시 눈에 보이는 동편, 요단강의 동편 모압 평지를 선택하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땅을 거부해버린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은 죄를 볼 수 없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매사를 결정하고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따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의 기도는 세상적인 눈이나 육신적인 눈이 아니라 영적인 눈, 믿음의 눈으로 볼 수 있게 응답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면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것, 그리고 몸으로 환경으로 많은 유혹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그의 계명을 지키고 행해야 하겠습니다. 성경에는 복 주시겠다는 말씀이 오천 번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 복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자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예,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 너라는 거 벌써 바로 당대에 복을 주신다는 말이죠. 여호와의 목전에서 선과 의를 행하면, 예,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면, 예, 너의 당대와 너 후손의 영원히 복을 주시리라 하셨습니다. 예, 가나안은 비옥하기 때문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가라는 가나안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그곳이기 때문에 우리는 가야 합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인생의 굽이굽이 원치 않는 시간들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그것이 이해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원망도 하고 불평도 합니다. 그러나 그 시간들도 나의 정욕에 끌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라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시고 불만 없이 아골 골짝 빈들이라도 감사하며 갈 수 있는 영적 안목을 구하는 기도가 입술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지파의 이 두 지파의 선택에서 하나님께서 꼭 성도들에게 하실 말씀은 물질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목축이 많이 늘어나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질을, 이 부, 부를 관리하고 지켜야 했습니다. 물질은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수단으로 사용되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예. 우리가 물질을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물질의 목적이 되면, 예, 하나님께서 노를 더 하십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일 절 말씀입니다. 르우벤 자손과 갓 자손이 심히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르앗 땅을 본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예. 그들은 예, 자기가 가진 재물과 목, 목축할 동물들을 지키는 것이 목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 관리는 하나님 뜻 안에서 겸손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재물 불탈 때 너도 타겠구나. 그리고 그 재물, 제 재물이 나갈 때는요, 큰 소리를 치면서 나갑니다. 아주 괴롭게 나가게 됩니다. 우리의 목적은 물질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물질에 집착하면 오히려 풍요를 잃어버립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생의 특징이 물질이 인생의 전부인 줄 사는 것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것은 바로 교만입니다. 진정한 풍요의 근원, 진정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앞에서 물질을 내려놓아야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세 번째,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뜻에 미칠 수 없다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인간의 지혜는 하나님의 뜻에 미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인간의 지혜보다 낫고 하나님의 연약한 것이 군대의 힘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강하다고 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의 미련한 것이 사람보다 지혜 있고 하나님의 약한 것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예. 요단강을 건너지 않겠다고 이곳에 머물게 해달라고 요구한 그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는 예, 요, 어, 모세의 아주 심한 격분함을 듣고는 뉘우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를 설득시키기로 했습니다. 아주 지혜롭고 정의롭고 합리적인 묘안을 꺼냈습니다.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에 그들의 묘안이 드러났습니다. 십육 절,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서, 가까이 나왔다는 것은 아주 설득시키기 위해서 친밀한 척하는 겁니다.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수, 원주민이 있기 때문에 우리 어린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시기까지 그들의 가장 앞에 서서 싸우겠습니다. 십팔 절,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요단 이쪽 동쪽에서 기업을 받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는 우리 기업을 땅을 안 주셔도 됩니다. 예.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아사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않겠나이다. 예. 이들의 말은 누가 들어도 합리적입니다. 아주 지혜로운 말입니다. 우리 아이들 이 동쪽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우리 가족과 우리 목축을 먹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또 그런다고 싸움 안 하는 게 아니고 가서 제일 앞장서서 싸우겠습니다. 예. 모세도 이 말을 듣고 너희가 이 약속을 잘 지키면 요단강 동편 땅을 주겠다고 결국 허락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약속을 끝까지 지키고 요단강 동편에서 강을 건너지 않고 땅을 차지하여 정착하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살기 좋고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잘 사는 것 같았지만 가면 갈수록 다른 나라들의 공격을 자주 받게 되고 끊임없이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또한 우상숭배를 하면서 하루하루 고통 속에서 더 큰 어려움을 겪으며 살다가 결국에는 앗수르 왕 디글리말레셀에 의해서 빌레셀에 의해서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결국 두 지파는 요단 동편 땅에서 잘된 것이 아니라 잘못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이 아무리 지혜롭게 합리적으로 처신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지혜에 미칠 수 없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들의 선택은 어리석은 선택이었습니다. 왜 어리석었을까요? 두 지파는요, 육신은 하나님의 명령하신 땅에 들어가서 최선을 다하는 것 같이 싸웠지만 심중의 의도는 하나님의, 에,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기 위함이 아니라 자기들의 땅을 차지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목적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물질, 땅 이런 것이 목적이었으니까 얼마나 어리석었습니까? 그리고 인간의 지혜는요, 결국 자기 욕심 때문에 자기 선택에 자기들이 멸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최고의 능력이고 최고의 지혜입니다. 또 민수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 자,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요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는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를 때 주시는 복인 줄 믿습니다. 그 다음 그들이 어리석었던 것은요, 그들의 지혜는 다른 지파와 함께 살아갈 것을 생각 안 하고 자기들만 좋은 데 머물러서 앉겠다는, 예, 우리 어, 모세를 설득시키는 민수기 삼십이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사이에 우리 집, 우리 아이들, 우리 가축, 이 단어가 우리라는 단어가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절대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절대로 지혜롭다고 거룩하다고 하시지 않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그렇지 않으면 주님을 보지 못하리라. 예. 나만, 우리만, 예, 그런 것은 하나님 앞에 기뻐하시는 제목이 될 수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전도하는 것 아닙니까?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게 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한 그릇 팥죽 때문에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한 자가 없도록 살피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우리만 잘 살 것이 아니라 우리와 있는 모든 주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되는데 그 두 지파는 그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습니다. 아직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너희만 구원받지 말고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내가 모아둔 재물이 나를 위하여 쓸 수 없는 날이 올 것입니다. 돈과 명예를 해결하지 못하는 우리들의 생명은 여호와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받고 천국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하신 분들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속히 만나셔서 여호와를 온전히 따르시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예, 결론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 길이 진리라는 것을 알게 해 주십니다. 나만 생각하지 말고 우리 교회만 잘 되고 한국 교회가 모두 무너지면 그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전체를 생각하며 우리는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온전히 그분을 따르는 것이며 그것이 살 길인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현혹되면 죄를 볼 수 없게 됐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오늘 가르쳐 주셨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눈에 보이는, 예, 현혹되는 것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물질 쫓아가면 물질이 불탈 때 같이 불탑니다. 고통과 환난 중에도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믿음을 구하는 기도와 응답이 있으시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